오!
오, 백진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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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하선장. 누군가요, 과연? 누구죠? 빨리 3, 2, 3초 안에 말하면 진심.
아, 잠깐만. 아니, 근데 얘네 둘 다 하이킥에 나왔어.
그래서요? 그럼 누군가요?
근데 하이킥에 나왔는데,
3초 안에 말 안 하면 진심. 3, 2, 1.
박하선.
박하선이요? 에?
어, 왜, <laughs> 아니, 왜, 박하선.
이제 실수하시네?
와!
그냥 바로,
아, 아니야, 씨. 선택의 폭이 없네. 오, 김수현이 누구야?
몰라.
나 천우희밖에 몰라.
아, 거기 나왔냐?
그 누구?
거기, 빨리 선택해.
거기 누구, 어디야?
아, 몰라, 빨리 해.
일단 몰라. 일단 천우희, 아니, 천우희야. 그래도 천우희가 아니까.
아, 실수하네?
아니, 그래도 천우희 알잖아.
아하.
하하. 이거 나 미생에서 강소랑 너무 이쁘게 봤는데?
아하, 이거는 딱 정해져 있는데.
많이 이쁘잖아. 오지은?
누구야?
아, 얘 정법에서 본 것 같은데?
거기 나왔잖아.
그 어디,
아이리스.
아이리스 PC방? <laughs>
그래, 알바하셨잖아.
그러면, 아, 근데 나는 그, 어벤져스를 너무 재밌게 봤어. 그래서 수연으로 가겠어.
실수하네?
<laughs> 아니, 왜, 아이, 뭐 말하고 실수야, 씨.
<laughs> 와, 당연히 난, 너 누구야?
아! 어렵네.
어렵다고? 그래? 어려울 수도 있지. 너는 남지현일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
왜?
네 성향을 고려했을 때, 너의 그, 오오오오오오오오, 빨리 앉아.
오오오오오오오, 훈남 등장해. 오.
실수하네?
송혜교. 아.
왜, 왜, 왜? 왜?
이분, 갔다 오셨잖아.
예쁘냐? 어디? 아, 어. 안 본다가지고 얼굴만 본 건데.
<laughs> 아니, 그래도 좀 그렇지 않나?
음.
왜 송중기가 너 때릴 것 같아?
<laughs>
야, 이 송중기는 아무 위협감을 안 느껴.
아니, 두 분은, 아니.
송중기는 아무 위협감을 안 느낀다고.
빨리 해! 존나 루즈해. 빨리 해.
알았어. 그러면, 송혜교. 역시 송혜교지.
그래. 실수하네.
하연수 발언, 아,
괜찮아.
아니, 근데 아니, 딱 쳐봐.
동주는 뭐 82kg도 다 포용하는데.
아니, 근데,
<laughs> 버터남 같냐?
아니,
와.
82kg야.
조용해봐. 아니, 근데, 윤예주가 누구야?
몰라? 근데 예쁘긴 해.
거기 나왔잖아.
그 누구?
거기, 식샤를 합시다.
2에? 3?
사실 잘 몰라.
왜 아는 척해?
빨리.
뒤지고 싶어?
빨리! 루즈해. 너무, 너무 빨리.
아, 나 하연수 그래도 나 그 감자별 재밌게 봤어. 아, 김소은이지.
당연히 이건, 왜?
<laughs> 아니, 그냥, 김소은이, 아니, 뭐만 하면 다 비야.
비야? 비야? <laughs> 여기지.
어,
난 여기.
그래.
너는 과연?
근데 난 김소은이 좋아.
그치, 나 오른쪽 예상했어.
나는, 왜, 아니, 왜 그러냐면,
너희 둘이 성향이 비슷하잖아. 너도 그거 좋아하니? 그 비행물?
아니, 난 당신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다에 나왔어.
그.
김소은이 주인공이었어.
아니,
정말 재밌게 본 드라마.
그래, 둘이 성향이 비슷하니까.
아니, 닥쳐.
표예진.
너도 그거지.
나도 당연히 예진 씨지.
봐, 개 비슷해. 둘이 존나 싸워.
아니, 예진 씨가 맞다고. 아, 이건 당연히 하연수지.
어?
<laughs> 아니, 왜?
예? 그건 아니죠!
와, 이거 어렵다.
어, 확 보이는데.
뭐가 보여? 그거 네 눈에만 보이는 거야.
<laughs> 아, 그래?
난 천욱이가 더 좋아.
아, 그래, 너는? 너도 오른쪽이잖아. 아니야?
아, 난 김슬기. 난 연애의 발견.
어, 어? 아, 일부러 가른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일부러.
아, 이거는 당연한 거 아니야?
아!
너한테?
<laughs> 맞아.
아니, 왜 <laughs> 아니, 아니, 왜 당연한 거야?
대한민국은 학연, 혈연, 지연이야. 혈연 빼고 다 묶였어.
야, 너는 인연이 있잖아.
맞아. 혈연 빼고 다 묶였어.
아니, 엮지 말라고.
곧 혈연까지?
아니, 오해한다고.
오, 곧 혈연까지.
아니, 몰라요. 나는 이 사람에 대해서 몰라.
그래, 둘 중 누구라고
이분 아버지는 알잖아.
아, 우리 아빠랑 그분이랑은 그래도 그 태권도 그걸.
말 안,
그러니까
둘 중 누구라고 말 안 했어.
근데 그 두 분이,
이미 둘이 집안끼리 맺어진 거 아니야?
네. 그래, 둘 중에는 누구라고 말 안 했어.
아니, 너네 같은 루머 양성기들 때문에 고생하는 거야, 연예인들.
그냥 가버려라!
아,
원해 가버렸다.
야, 이미 우승자 나왔다, 야.
<laughs>
야, 이미 우승자 나왔는데 기권해야 돼?
원해 가버려. 빨리, 빨리. 너는, 하나, 둘, 셋, 둘이. 하나, 둘, 셋.
얼굴만 봐 하연수인데 난 한가인이 더 매력 있는 것 같아.
너는, 누군가요? 아, 아.
하연수, 하연수.
봐봐, 둘이 비슷해.
나 말했잖아. 근데 한가인이 더 매력 있는 것 같다고.
아! 아! 아니, 존나 어렵다.
어렵다. 어려운 또 쳐가지고, 어려운 쳐가지고.
내 취향은 김소은이야.
안 물어봤는데.
아니, 좀 TMI이신 편이시네요.
안 물어봤고요.
아니, 물어보진 않았어요.
응, 안 물어봤어요.
아, 알았어, 미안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에이! 니 알아서 해라.
아, 네가 여기 앉아, 빨리 와. 아, 빨리 네가
안 해!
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알았어.
하나, 하나, 둘, 셋. 아.
아, 이거, 아니, 나 진짜 당신은 생각보다 가까이 있다. 진짜 재밌게 봤네.
그래서 지금 학연을 와, 같이 동문하며 자란 같이
야, 그분을 버렸어?
모른다고요.
우리 초동 친구 일지.
나는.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럼 그렇지.
아니, 나는 그분에 대해서 몰라.
근데 그분의 아버지에 대해서는 알잖아.
그냥, 아니, 그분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랑 아는 거지. 난 몰라.
알 수 있잖아. 앞으로 알아가면 되지.
나 사업할 때도 연락이 안 됐어.
자, 자, 왼쪽 오른쪽.
모르는 분이야.
자, 왼쪽 오른쪽. 하나, 둘, 셋.
당연히 또 여기죠.
야, 왜 아이유 나왔어?
없지.
이거 배우잖아.
배우가 아니야.
아이유도 요새 배우잖아.
배우야?
델루나.
아, 맞아. 아, 델루나. 오늘 마지막 회야, 오늘.
업데이트가 안 됐어. 죽었어.
봐야 돼.
몰라?
닥쳐, 우리 마누리 안 죽었어.
죽었다고.
우리 지안이. 혹시 아이유 얼마나 어? 연기 잘하는 줄 알아?
아니, 미안한데 여기 이 두 분에 대해 집중을 해줘.
수지.
맞아.
예쁜 거, 야, 잠깐, 예쁜 걸 따지면 수지고, 귀여운 걸 따지면 하연수.
이번에 그 드라마 나오던데? 그 이승기 씨랑 드라마 나와.
그 옛날에 끝나지 않았냐?
아니, 새로 나와, 새로.
그래.
총 쏘는.
아, 그거 알아. 알아. 아,
님 머가리에 한 방, 방.
그럼 난 수지.
아, 당연하지. 그럴 수 있어.
수지가 이뻐. 어리잖아. 그리고 나보다.
뭐?
<laughs> 아니, 그냥, 아니, 그리고, <laughs> 아니, 그냥, 나는,
뭐요? 아, 아, 익명가는 그래 보이는데.